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정말 라이딩하기에는 최적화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알아볼 구매 입문 가이드의 브랜드는 명실상부 최고의 아메리칸 바이크이자 아메리칸 바이크 자체를 대표하고 있으며 한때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만 여겨졌지만 최근에 엄청난 젊은 층의 유입으로 더욱 핫해진 브랜드. 두말하면 뭐합니까? 할리데이비슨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입문용 라인업으로는 스트리트 750과 스포스터 라인업을 가장 많이 꼽는데요. 스트리트 750의 경우는 우리가 아는 할리의 공랭식 엔진이 아닌 수냉식 엔진인데다가 아메리칸 크루저의 성향보다는 네이키드 성향이 더욱 강한 모델로 제외를 하고 기존 단종된 스포스터 라인 이후에 출시된 나이스터 975, 스포스터 S는 제외했습니다. 또한 06년식 이전의 카브 스포스터들의 경우 입문자가 다루기에는 확실히 어려운 부분이 있으며 카브 모델들의 중고가도 인젝션 모델들보다 높게 형성되어 있으므로 추후 기회가 된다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스터 라인업은 883, 1200, 포티에잇, 로드스터로 나뉩니다.
72,
여기서 883을 제외한 1200과 포티에잇, 로드스터는 모두 1200cc의 엔진을 사용합니다.
72,
883부터 살펴보자면 883R, 883 슈퍼로우, 883C, 아이언 883으로 크게 나뉘는데 각기 모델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883R입니다. 883R은 현재 카브 스포스터를 제외하곤 가장 오래된 연식들이 포진되어 있는데요. 883R의 가장 큰 특징은 프론트 브레이크에 더블 디스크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안 그래도 250kg에 육박하는 스포스터 무게에 비해 다른 모델들은 싱글 디스크를 사용해 브레이크를 잡으면 밀린다는 평가가 많은 반면에 프론트 브레이크에 더블 디스크를 사용해 보다 나은 제동력을 보여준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다만 커스텀을 많이 하는 할리의 특성상 싱글 디스크보다 더블 디스크가 하기 까다롭다는 평가가 많으며 단순한 예로 핸들바를 높이는 커스텀을 했을 경우 더블 디스크는 두 개의 브레이크 호스가 들어간다는 점에서만 봐도 케이블 값이 더 들어가는 셈이죠. 다만 연식이 있는 만큼 차량 자체의 가격이 다른 스포스터에 비해 저렴하기 때문에 더블 디스크인 점을 감안하고서라도 커스텀 베이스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883 슈퍼로우입니다. 883R에 비해 최신 연도까지 생산하던 차량이죠. 유독 아이언 883에 비해 저렴한데 이유는 단지 할리에서 싸게 팔았기 때문입니다. 슈퍼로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연료 탱크입니다. 1200cc 급 라인업 전체를 포함해서 가장 큰 용량의 탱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883 중에서도 가장 낮은 시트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custom 모델의 베이스 차량으로 많이 사용되는 차량인데 그 중에서도 날렵한 chopper 형태로 custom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다음은 아이언 883입니다. 확실하게 젊은 세대를 겨냥해서 디자인된 만큼 세련된 디자인을 뽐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캐스팅 휠이 참 매력적인데요. 아이언 883은 어느 custom을 하더라도 용이하기 때문에 chopper, bobber 스타일 custom도 무난하게 소화하는 편입니다. 다만 bobber custom의 경우 순정 스텝이 middle step으로 나오기 때문에 front step으로 변경하시는 편이며 ABS 모델의 경우 브레이크 케이블 연장 시에 가공이 필요해서 chopper 스타일의 포크 연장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non ABS 모델을 선택하시는 편이 custom에 용이합니다. 다음은 883C입니다. 883C는 883 custom의 준말일 정도로 custom이 용이하게 나온 모델인데요. 많은 할리 오너들이 구형의 바이크, old bike를 목표로 custom을 하시는데 그중 필수인 스포크 휠이 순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old school look이나 chopper custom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custom 베이스입니다. 때문인지 포크를 연장한 semi chopper look의 custom이 되어 있는 바이크가 많으며 중고시장에서의 매물은 다른 883들에 비해서 적은 편입니다. 다음은 1200cc 급으로 올라와서 첫 번째 바이크는 48입니다. 48은 48년도에 출시되었던 피넛 탱크의 형상을 복각한 기념으로 지어진 이름입니다. 따라서 48의 가장 큰 특징은 피넛 탱크와 두꺼운 fat wheel입니다. 두꺼운 휠과 순정으로 나오는 front step으로 인하여 거의 bobber custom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하지만 얄쌍한 피넛 탱크는 chopper 스타일에 많이 적용하니 좀 아이러니하죠. 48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인 이 피넛 탱크는 모양은 이쁘지만 7.9리터밖에 되지 않은 용량 때문에 장거리 투어를 가기에는 확실히 부담이 되며 대다수 국도의 주유소에서는 고급유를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고급유를 주유하는 48의 경우 보조 연료통을 장착하시거나 일반유에 옥탄 부스터를 챙겨 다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방지책일 뿐 애초에 작은 탱크 용량은 다른 기종의 바이크들과 함께 중장거리 투어를 가기에는 미안할 정도로 좀 달릴만 하면 주유소부터 찾곤 합니다. 포티에잇은 탱크의 inch up 상태나 흡배기의 튜닝 등의 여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국도를 시원하게 달릴 경우 100에서 120km 사이쯤에 주유등이 들어옵니다. 할리의 경우 주유 잔량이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주유 시에 트립 게이지를 0으로 맞추어 놓은 후에 대략적인 기름 잔량을 판단하는데요. 연료가 2리터쯤 남았을 때 주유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유등이 들어온 순간부터 앵고의 압박과 함께 주유소를 허겁지겁 찾는 라이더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포티에잇 오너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제외한다면 매력 만점인 바이크입니다. 순정 상태 자체로도 젊고 스포티한 멋이 뿜어져 나오며 두꺼운 팻 휠과 프론트 스텝의 조합은 어딜 가나 사람들의 시선과 주목을 받기 마련입니다. 간혹 탱크 용량의 압박으로 피넛 탱크를 중고로 처분하시고 용량이 제일 큰 슈퍼로우의 탱크를 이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포티에잇은 12년식까지 스포크 휠, 그 이후 연식부터는 캐스팅 휠로 나오며 13년식 이후부터 RPM 게이지가 표시됩니다. 또한 14년식부터 ABS와 스마트키가 적용됩니다. 다음은 72입니다. 사실 72를 다뤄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는 중고 시장에서의 매물이 희귀할 뿐더러 연식 키로수를 막론하고 2천만원에 육박하는 중고가 때문에 무작정 데려오기에는 부담 아닌 부담이 되기 때문이죠. 다만 이렇게 중고가가 높게 형성된 이유는 올드한 할리 고유의 느낌을 고스란히 잘 간직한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큰 인치의 스포크 휠과 크롬 파츠들, 펄이 들어간 탱크 데칼까지. 72의 경우 포크 연장을 하시는 정도의 세미 chopper까지의 커스텀은 많이 하시는 편이며 되도록 순정룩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다음 모델은 로드스터입니다. 사실 883R도 로드스터의 준말이긴 한데 1200cc의 로드스터가 지금은 지칭하는 대명사가 되었죠. 로드스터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스포스터들과는 다른 포지션입니다. 다른 스포스터들은 아메리칸 크루저를 지향하는 포지션인 반면 로드스터는 이름에 걸맞게 달리기 위해 나온 포지션입니다. 따라서 시트고가 다른 모델들에 비해 높으며 핸들도 공격적인 포지션을 많이 취하죠. 그래서인지 로드스터는 chopper나 bobber보다는 카페레이서 형태의 커스텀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핸들을 위로 올리고 스텝을 앞으로 옮기는 다른 할리들과는 달리 핸들을 아래로 더 낮추고 로켓 카울과 스텝을 오히려 뒤로 빼는 back step custom을 하죠.
출력이나 최고속은 당연히 다른 R차들에 비해 딸릴 수밖에 없지만 애초에 비교를 하는 것이 무의미하고 에볼루션 V2기통 엔진의 고동감을 지닌 카페레이서는 또 다른 할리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은 할리 입문과 커스텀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할리의 가장 큰 매력은 기존 바이크의 모습과는 완전 다르게 본인 입맛과 취향에 맞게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 저도 제 포티에잇을 커스텀하면서 느낀 점은 순정 베이스의 차량을 저렴하게 가져와서 본인 입맛대로 커스텀을 하는 것이 차량에 대한 애착도 늘어나고 오래 탈 수 있는 점이지만 커스텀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최대한 본인이 원했던 방향의 커스텀이 되어 있는 바이크를 가지고 오시는 편이 수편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어디가 어떤 방식으로 커스텀이 되어 있는지 확실히 알고 있어야 추후에 바이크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바로 알 수가 있으며, 비용을 저렴하게 한다고 싸구려 부품이나 차대절단, 용접이 되어 있는 차량을 잘못 가지고 오신다면 순정 차량을 사서 커스텀을 하시는 시간과 비용보다 배로 들어갈 수 있으니 커스텀이 되어 있는 차량은 보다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가지고 오셔야 하며, 단순히 커스텀 되어 있는 모양만 보고 차량을 데려오셨는데 막상 앉아보니 바버든 초커든 포지션이 빡센 경우가 많으니 꼭 앉아보시고 핸들도 본인 키를 토대로 낮은 핸들이 맞는지 반만세가 맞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포티에잇 커스텀을 하며 하나하나 공부하고 있는데요. 혹여나 스포스터 관련해서 커스텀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상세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알라하세요.